안녕하세요. 옹달샘TV의 이샘입니다. 오늘 접을 거는 <clears throat> 짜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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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입니다. 이 사람은 네모 접기가 엄청 많이 쓸 거니까, 그리고 연필도 좀 준비해 주세요. 연필은 나중에 쓸 거예요. 자, 원하는 색이 위로 가게 한 다음에 대문접기를 반으로, 네모를 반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. 그러면 가운데 선이 생겼죠? 가운데 선까지 옆 가장자리를 안쪽으로 접어주세요. 지금 우리 더 쉽게 접으려고 선 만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요 안에 가장자리가 요 바깥 가장자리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는 뒤집어서 옆 가장자리가 가운데에 만나도록 해주세요. 자, 그 다음엔 뒤집어서 다시 한번 첫 번째로 접었던 선을 따라서 가운데에 맞춰서 접어주시고 다 펼쳐주세요. 그 다음엔 이제 위로 한번 네모를 접었다가 펴주세요. 아래로 8칸이 생겼는, 옆으로 8칸이 생겼는지도 확인하고, 그 다음에 아래랑 위에 가장자리가 중심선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엔 다시 안쪽 가장자리가 바깥쪽 가장자리에 만나도록 위랑 아래를 똑같이 접어주세요.
뒤집어서 대문 접기를 또 해주세요. 중심선에 맞춰서 바깥 가장자리를 안쪽으로 접으라는 거죠. 그 다음에 또 뒤집어서 첫 번째 선을 따라서 딱 접어주고 모든 걸 다 펼쳐주세요. 자, 이제 연필이 필요할 거예요. 여기 연필로 자기 색종이의 가장 네 번째 칸의 중심선, 여기 중심에 점을 하나 찍어주시고 위로 두 칸에서 점을 또 하나 찍어주시고 다시 가운데로 돌아와서 옆으로 두 칸 가서 찍어주시고 그리고 다시 가운데 점에서 오른쪽으로 두 칸 가서 점을 찍어줄게요. 그 다음에는 이 점들을 다 이어볼게요. 마지막 이렇게만 이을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는 여기 이 제일 위에 점에서 한 칸 위에 점을 또 찍고 두 칸 위에 또 점을 찍고 <clears throat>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저 샘플 좀 볼게요. 아, 저 맞네요. 그려줄게요. 제가 다시. 제가 까먹어가지고. 으아, 내 사람. 연필이 떨어졌습니다. 아, 저 다시 끝내. 자, 이 점 계속 두시고, 요 두 칸 위에 점을 하나 더 찍어주신 다음 또 두 칸 위에 점을 하나 찍어주시고 가운데 점에서 두 칸 오른쪽에 점을 하나 찍어주시고 가운데 점에서 옆으로 두 칸 떨어진 곳에 또 점을 찍어주세요. 그 다음에 요 네 군데만 이어볼게요.
자, 그 다음에 이 선들을 다 접어볼 거예요. 요 그린 선들죠? 이들이요. 이죠? 자, 천천히 접을 테니까 따라해보세요. 먼저 세모를 접을게요. 자, 요 두 꼭지점을 잡은 다음에 위로 올리면 한 요 오른쪽 점 선에 올 거예요. 그럼 요 밑에 있는 세모만 눌러주고 꾹꾹 접어주고 펼치면 여기에 딱 접힐 거예요. 그 다음에 반대쪽도 그 다음에 요 다이아몬드를 접어볼게요. 다이아몬드의 두 꼭지점을 먼저 잡고 올리면 요 밑으로 한 칸, 위로 한 칸이 남을 건데 그 중에서 여기를 꼭 눌러주시고 펼치면 선이 접힙니다. 그러면 이게 여기를 한번 해볼게요. 여기도 손가락으로 잡고, 자, 선이 접혔죠? 여기 옆에도 이렇게 두 칸만 접고 마지막으로 여기 한 군데는 두 칸 접고, 자, 이렇게 꾹 눌러 접어줍니다. 그러면 선이 접혔네요. 자, 이제 처음에 접었을 때처럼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가운데를 잡고 여기 가운데를 잡고 여기 살짝 펼치면 아까 접었던 세모가 보일 거예요. 그럼 이 세모를 이 밑에 칸에 있는 걸 딱 접고 여기도 딱 접고 하면 되고요. 자, 이제 위에는 앞으로 밀면서 이렇게 다리가 생겼네요. 하지만 몸통과 허리와 얼굴이 없네요. 좀 접어보겠어요. 자, 그 다음에는 여기를 잡고 여기를 이렇게 내려 접어야 돼요. 살짝 어렵죠?
다시 한번 보여줄게요. 여기를 이렇게 잡고 한 손은 여기를 잡아서 이렇게 내려 접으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또다시 점이 찍힌 부분이 있을 텐데 여기를 이렇게 눌러 접어주시고 여기가 어려울 수 있는데 여기를, 자, 여기를 이렇게 잡고 여기도 이렇게 해주고 누르면 살짝 쉬워요. 자, 그 다음에 팔이 생겼죠? 얼굴이 너무 크네요. 손도 보이고. 그러면 요 세모를 살짝 더 접었으니까 편하게 따단 접했습니다. 사람. 안녕. 저는 이걸 한번 노란색으로 접어보겠습니다. 노란색 필요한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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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란색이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빠이빠이.